지금 저희들은 반딧불 투어를 하러 갑니다. 지금 시간은 4시 40분 정도 됐는데 지금 구정 연휴라서 이 투어 뭐 어디 가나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저희 가이드가 이거 단독으로 저희 차 타고 단독으로 보트 해서 총 4,300페소에 이제 하는 걸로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국인 여행사에서 운영하는 것도 다른 사람하고 join해서 가는 것도 한 사람당 1,500페소를 받거든요. 네 사람이니까 저희 가족 6,000페소인데 어린이 거 좀 깎아준다 하더라도 이게 더 싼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냥 빨리 갔다가 빨리 오는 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보홀 마지막 밤인데 반딧불 투어는 저도 좀 궁금하고 애들한테 보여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가 와서 반딧불이 잘 보일지 걱정이긴 하지만 부디 반딧불이 저희에게 잘 나타나 줄지 한번 가보시죠.
말들이 온 것 같아. 우산 잃어버렸나 보다.
Oh my God! You lost your umbrella? 완전 양아치네 그 새끼. 그래도 이거라도 안 뺏겨서 다행.
내가 안 입었어.
어?
내가 되게 당황해서 쳐다봤거든. 근데 그 남자가 하더니 그냥 가버렸어.
비가 억수로 쏟아집니다. 보일지 모르겠지만 비가 엄청 쏟아져. 소리 봐. 이 날씨에 이거 탈 수 있어 이거? 완전 heavy rain인데 이거. Are you okay? It's okay.
We have to wait for the rain to stop so that we can start the tour, okay?
Okay.
But if it's like this, we will not start. We will not have the tour.
Okay, I see.
못 본다는 거지, 지금 바로.
If it's like this always, no fireflies.
기다려?
오케이. 제가 필리핀 핸드폰을 개통했다고 잘 했다고 느낄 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렇게 대기하는 시간 동안에 애들 지루하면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볼 수 있게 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필리핀 핸드폰을 개통한 거에 대해서 잘했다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비가 그치고 이제 탈 수 있는데 한 팀 두 팀 빠져나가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Okay, this one.
And this spicy. This is spicy.
Oh, my wife would like.
Is okay? Ah, okay. This is bolero.
Bulalo. Okay. And then Oreo.
Oreo.
My? My boat? Oh my God. 어떡해. 갖다 서 먹는다 할까?
물 안 넣어주면.
Mama! Mama, my boat is coming.
Is your food?
My number 9. So,
Te, na, nasunod te? You can buy, you can bring here.
bring here?
You can bring there.
아, 야, 갖고 탈 수 있대. 응, 뭐.
Okay. Huh? Number 9.
Number 9 is me.
Yeah, number 9.
Yeah, 9. It's impossible. <laughs>
Ay, apil eh. Your ramyun number
Okay, thank you. <laughs> Go here. 다 챙겼어. Bye bye, RJ. 갔다 올게. See you soon.
Oh, Christmas na mo.
저봐, 저.
반딧불?
보인다. 반딧불 진짜 보인다.
야! 오, 태민아 반딧불이야.
이거 빛나는 거?
If you take picture firefly, no flash, eh?
No flash.
No flash, 오케이.
Yes.
이야.
Di ba kaya? Ha? Ay kaya? Paman?
플래시 온대?
플래시 안 켰어. 우리.
아, 저기 처음에 우리 배를 봐야 되니까 이제 끄는 거야, 와서는.
야, 처음 봤어. 저 반딧불 태어나서.
Panaog na man.
오빠 가방 여기 내려놔봐. 내가 핸드폰
컵라면 더 줘.
기다려.
Kayo.
오.
Only 2 months.
11월 산대.
Yes, that's why every night mating time.
맞아, 주은아. 저기 봐. 반딧불이야. 우리 주은이도 반딧불 볼 수 있어서.
지금 기저귀를 사러 왔습니다. 기저귀 다 떨어져서.
335, sir. Thank you, sir.
Thank you very much.
Where are you from, sir?
South Korea.
South Korea. <laughs>
갑시다. 툭툭.
왜?
기다려.
왜?
예, 여기.
나 발도 아프다고?
예. 뒤로, 뒤로, 뒤로.
왜?
I want to go Blue Water Resort.
Okay.
Okay. How much?
Only 100 for
Only 100. Okay.
뭐야, 이거 왜 잡았어, 이거?
이거 왜?
이거 왜 타?
우리 저 숙소 가는 거.
숙소로 가야지. Hey, 100 peso. Thank you so much. 그래도 여기도 우리의 집 같은 느낌이 나네 이제. 이틀째 밤이라고. 그지? 어쨌든 Hello. 오늘 투어를 잘 마치고 뭐 이래저래 그래도 잘 다녀서 밥도 잘 먹고 잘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만 끝. 끝.